네, 필드에 나가서 허석호 프로의 레슨을 보고 정타도 맞추고 또 박진희 프로의 레슨을 보고 오비까지 잡았는데 이상하게 볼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가는 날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바로 필드에서 내가 에임을 바로 섰는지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은데요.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이 에임만 잘 서서 스윙을 해주신다면 미스 확률이 70%나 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에임을 잘 서주시는 게 중요한데 제가 지금 두 가지 에임을 보여드릴 거예요. 많이 봤던 에임 방법일 텐데요. 제가 이렇게 프로의 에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중계에서도 많이 보셨죠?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가상의 선을 긋고 앞에 선을 잡은 다음에 이렇게 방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waggle을 한번 하고 바로 스윙에 들어가요.
음.
그죠? 그런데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이런 분들 정말 주변에 있어요. 딱 해서 가상의 점을 찍어서 이렇게 옆으로 일단 들어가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바로 치면 좋으련만 뒤에서 또 스윙을 해요. 빈스윙 안 했으니까. 하고 다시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오른쪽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
그리고 좀 불안하죠. 그러니까 생각을 해요. 내가 잘 섰나? 백스윙은 잘 가는 건가? 하다 보면 주변에서 안 치니? <laughs> 기도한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가만히 있다 보면 몸이 경직이 돼서 내가 아무리 좋은 스윙을 했다고 한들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제대로 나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도 이 점도 그만 찍고 싶고 좀 예쁘게 에이밍을 하고 싶고 정확한 에이밍을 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아까 제가 뒤에서 봤잖아요. 뒤에서 볼 때 이렇게 가상의 점을 목표 방향이랑 샤프트랑 이렇게 재서 공 앞부분에 가상의 선을 긋던지 아니면 그 안에 목표 지점을 딱 봅니다. 그러면 다른 거 보지 말고 그것만 보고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항상 클럽은 오른손으로 잡고 그 가상의 점에 클럽 페이스를 직각으로 이렇게 맞춰주셔야 돼요. 그런데 코스에서 보면 프로들 보면 두 손 잡고 이렇게 들어가는 프로들도 있고 왼쪽 손으로 맞추는 프로도 있던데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많은 훈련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서도 똑바로 설 수 있는 어드레스와 에이밍이 나올 수 있어요.
네. 음.
그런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두 손을 가지고 들어간다거나 왼손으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왼쪽 어깨가 닫히고 혹은 힘이 들어가게 돼요.
아.
바로 이렇게 서면 힘이 들어갔기 때문에 백스윙이 어떻게 가죠? 이렇게 올라서 그냥 내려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첫 번째 오른손으로 타겟을 이렇게 클럽 헤드를 맞춰주시고 맞출 때는 항상 옆에를 이렇게 왼쪽 어깨를 열어야 합니다. 열고 이렇게 서주셔야 돼요. 이게 정말 그냥 봤을 때는 간단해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하고 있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음.
저 아마추어 골퍼분들 이제 필드에서 만나뵙게 되면 로우 핸디를 가지신 분들은 항상 이렇게 서세요. <laughs> 그런데 항상 이제 70대를 바라보고 내 목표는 90대 밑이야 라는 목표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서시는 분들이 정말 단 한 분도 못 봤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클럽 헤드 맞추시고요. 두 번째는 스탠스예요. 프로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스탠스 서잖아요. 그때 이 클럽 페이스와 나의 오른발이 평행이 돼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어드레스를 할 때 왼발을 먼저 서든 오른발이 먼저 서든 상관이 없지만 나의 오른발은 나의 목표 방향과 평행이 되게 서줘야 돼요.
음.
나의 클럽 헤드와. 왜냐하면 여기서 이 오른발이 평행이 되지 않고 오른쪽을 바라보고 서게 되면요. 내 몸도 자연스럽게 오른쪽을 바라보게 바뀌게 돼요.
아.
그래서 오른발을 항상 클럽 헤드와 평행하게 섰는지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 발이 따라가서 이렇게 서주시면 되는데 에이밍을 할 때 첫 번째 공식 오른손 오른발이란 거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오른손으로 클럽 헤드 잡고 오른발 평행되게 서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를 해주시는 거죠.
음.
이렇게 섰으면 그 다음 중요한 게 있어요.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바라봐야 되거든요.
네.
그죠? 근데 많은 분들 어떻게 보죠? <laughs> 이렇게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궁금하기도 해요. 내가 잘 보고 있나? 그리고 옆으로 보면 왠지 내가 바로 바라보는 것 같지 않고 좀 약간 삐딱하게 보는 것 같아서 바로 보기 위해서 고개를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깨가 자연스럽게 틀어지게 되죠. 그래서 저는 지금 과하게 보여드리려고 이런 식으로 했지만 정말 미세하게 이렇게 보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음.
박진희 프로 필드 나갔을 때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보지 않았어요?
많이 봐요. 전 진짜 공감하는 게 클럽 찍고 들어가는 거, 그리고 오른손 한 손을 먼저 잡고 에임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네.
저 또한 그렇게 하고, 어쨌든 목표 방향이 왼쪽이기 때문에 왼쪽이 열려 있어야 되는데 정말 양손 꼭 잡고 그 상태로 들어가서 왼쪽이 다 막혀있는 어드레스를 하고 왜 몸이 안 돌지?
네.
어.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왼쪽이 막혀 있으면 사실 몸이 돌기가 힘들죠.
네. 근데 저도 너무 공감이 가는 게 아마추어 골퍼들은 자기가 잘못 서고 있어도 이게 잘못된 건지 몰라서 또 문제예요.
맞아요.
왜냐면 남들이 "어, 너 지금 잘못 섰어."
맞아요.
해도 돌아가기가 너무 무섭거든요.
맞아요. 그걸 믿지 못해서 또 잘못 섰어요 이러면 딱 옆에 사람을 바라보죠.
네.
그러면서 난 믿지 않겠어.
네, 맞아요.
내 갈 길을 가겠어.
<laughs>
하고 치시죠. 근데 안타깝게도 오른쪽으로 많이 혹은 왼쪽으로 많이 갑니다. 그리고 제가 코스에서 봤을 때 이분의 스윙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나는 자꾸 슬라이스가 난대요.
음.
슬라이스가 제가 봤을 때는 공이 슬라이스는요, 바로 출발하다 우측으로 휘는 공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그냥 우측으로 바로 가요. 그래서 푸시인가 해서 봤더니 아예 몸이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아.
그러니까 똑바로 잘 치시는 건데 에이밍이 잘못돼서 오른쪽으로 가니까 오른쪽은 무조건 슬라이스다라고 생각하시고 나는 너무 슬라이스가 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무조건 오른손으로 먼저 클럽 헤드, 그 다음에 오른발 평행되게 맞춰서 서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엔 뭘까요? 내 몸 방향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어드레스에서 옆을 봤을 때 내 어깨 부분이 내가 목표한 방향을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아.
네, 내 목표한 방향을 보고 있지 않고 어깨 부분이 목표한 방향보다 왼쪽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뭔지, 왜 그렇게 봐야 되는지 지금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제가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스틱을 하나 가져왔어요.
네.
일단 공 앞에 있는 게 내가 목표한 방향이 되겠죠.
네.
공 앞에 스틱이 목표한 방향이 되고 오른쪽 손으로 클럽을 맞추고 헤드를 잘 섰어요. 그러면 자, 그대로 내 몸 앞에 스틱을 놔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옆에서 봤을 때 나의 이 샤프트, 이 스틱 놔준 길이 평행이 되게 가고 있어요.
음.
그죠? 그러면 내가 클럽 헤드는 목표한 방향을 보고 있고 내 몸은 여기서 내 어깨는 목표한보다 왼쪽을 바라본다. 이 스틱보다 어깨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죠. 바로 섰는데 여기서 보시면 평행되는 길로 가야 내가 목표한 방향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그런데 여기서 미스하시는 게 클럽은 바로 놓는다고 놓으신 다음에 어깨를 목표한 방향으로 맞춰버리면요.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또 평행이 되지 못하고 우측을 또 바라보는 현상이 많이 생기게 돼요.
음.
신기하게 아마추어 골퍼분들은요, 왼쪽을 보시는 분은 거의 한 90% 이상, 한 10% 정도밖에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아.
왼쪽을 보는 분은 없고 항상 오른쪽을 보세요.
음.
오른쪽을 보고 나는 왼쪽을 보기 좀 무서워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부터는 내가 생각하는 방향보다 왼쪽을 바라본다고 생각하고 클럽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이거를 회의 시간에 얘기를 했더니 허석호 프로님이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laughs> 맞아요.
철로를 생각하라고. 기찻길 철로에 서 있다고 생각하고 나의 스탠스는 철로에 이렇게 서 있으면요, 만나지 않잖아요.
음.
만나지 않는 이 평행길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클럽 헤드는 목표 방향을 보지만 내 몸을 왼쪽을 바라보고 있는 느낌으로 서야 됩니다.
음.
이렇게 서야 바로 보낼 수가 있어요.